예.
저는 지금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. 어제 11월 28일 오후 1시부터 서귀포시 산림조합에서 고사리 생산농가 교육을 하러 들어왔습니다. 네, 어젯밤에부터 지금 비가 내려가지고 오늘 29일 아침인데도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자리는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자리는 봄에 고사리를 1000평에 심었습니다. 1000평에 심어가지고 땅은 총 2000평인데 그 중에서 1000평에다 고사리를 심어서 오늘 지금 현장에 왔는데요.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돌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고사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근데 2000평 중에서 1000평만 심어가지고 나머지 지금 1000평에는 좀 풀로 돼 있고요. 지금 1000평에는 아주 고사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아마 제주도에서는 제일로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2023년도에는 평당 약 10,000원 정도의 고사리 생산이 가능할 걸로 봅니다. 생산만 해주시면은 판매는 생고사리로 1kg에 6,000원씩 현장에 와서 수거를 해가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와서 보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우리 사장님이 좀 잘해주셨어요. <laughs> 예?
아, 다행이네요.
직업이 농가가 아니고 건설업 사장님으로 오신 분인데 건설업을 하시면서 또 육지에 회사가 있고 제주도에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고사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. 제주도에서 고사리를 재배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가 유수암리입니다. 애월의 유수암리인데요. 이거 와서 보고 가시면은 고사리는 잘 됐고 풀은 한 개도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고사리대가 아주 멋지게 지금 쓰러져 있는데요. 여기에서는 내년 고사리가 굵고 통통한 놈이 아주 많이 올라왔습니다. 제주도의 교육농장으로서도 충분합니다. 예. 사장님 1년 동안 애쓰셨고요.
어, 정말 다행이네요.
예, 아 진짜요, 정말. 여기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걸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.
예, 예.
여기 좀 더 쓰러지면은 유박이라는 퇴비가 있어요.
유박이요? 예.
예, 그래서 갖다 여기다가 한 30호나 한 40호 정도 이렇게 뿌려주세요.
네네.
많을수록 좋으니까요.
네.
늦으면 안 되고 올 12월 안으로 뿌려주세요.
네네.
예. 그리고 차가 이렇게 쑥쑥 들어오게끔, 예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다음부터 오시면은 현장에서 이렇게 영상통화를 저하고 하게요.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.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